안녕하세요. 우리 학교 파닉스왕 저자 박은욱입니다. 그동안 제가 코로나에 걸려서 회복을 하느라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이제 좀 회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블렌딩에 대해서 이 세 가지 기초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오늘은 나머지 세 가지에 대해서 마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이 블렌딩의 기초 나머지 것들을 배우게 된다면 이제 블렌딩을 하실 때 좀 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믿고요. 예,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4에서는 먼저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배워볼 텐데요. 첫 번째 내용은 ball처럼 단어의 끝이 L, LL, M, N으로 끝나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egg처럼 단어의 끝에 L, LL, M, N이 아닌 다른 자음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 나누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단어의 끝에 있는 자음 글자가 L, LL, M, N인 경우입니다. Ball, mom, can 세 단어에 끝나는 글자를 살펴보시면요. Ball은 LL, mom은 M, can은 N으로 끝납니다. 이때 마지막 소리가 각각 ball에서는 리을, mom에서는 미음, can에서는 니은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리을, 미음, 니은 밑에 을을 넣지 않는 것입니다. 대신에 앞에 있는 소리인 A, O, A 모음과 연결해서 읽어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읽어보면 볼가 아니라 볼, mom가 아니라 mom, can가 아니라 can으로 읽게 됩니다. 두 번째 내용은 단어의 끝에 있는 자음 글자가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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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N이 아닌 경우입니다. Sand, egg, cat 세 단어에 끝나는 글자를 살펴보시면요. Sand는 D, egg는 GG, cat는 T로 끝납니다. 세 단어 모두 끝나는 글자가 L, M, N이 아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마지막 소리가 각각 sand에서는 디귿, egg에서는 기역, cat에서는 티읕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디귿, 기역, 티읕 밑에 으를 넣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읽으면 sand, egg, cat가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한 기초학력 학생이 작성한 클래스에 대한 고민의 흔적이 엿보이는 재미있는 블렌딩입니다. 눈여겨볼 부분은 SS인데요. 처음에 스를 적었다가 두 줄을 긋고 시옷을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를 적었다면 클래스로 읽었겠지만 의가 없이 시옷만 적었기 때문에 1차에서 클래스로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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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N이 아닌 SS라는 연속 자음이 단어의 끝에 나왔기 때문에 이 학생이 만약 이 영상을 보았었다면 분명 시옷이 아니라 시옷 밑에 으를 넣어서 스를 적었을 것입니다. 예, 2차에서는 이 학생이 클래스로 답을 확인한 후에 고쳐 적었네요. 다음 사진은 crown, full에 대한 연습인데요. 두 단어의 마지막 글자에 N과 L이 있기 때문에 끝소리 니은과 리을에 으를 붙이지 않지요. 따라서 crown, full로 읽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 steak와 sound인데요. 파닉스 발음을 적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이 어디겠습니까? 네, 바로 K와 D인데요. 단어의 끝 글자가 L, M, N이 아니므로 으를 넣어서 읽으면, 마지막 소리에 으를 넣어서 읽으면 steak와 sound로 읽을 수 있습니다. Point 5, 다섯 번째로 배울 내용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입니다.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란 음절의 끝소리가 7가지 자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중 하나로 변해 발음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원래는 중학교 1학년 때 국어 시간에 배웠던 규칙입니다. 그런데 이 파닉스 블렌딩을 할 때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상당히 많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한 음절이 티읕 받침이 있는 it이란 글자는 어떻게 읽을지 표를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소리는 이응, 가운데 소리는 이, 끝소리는 티읕입니다. 이 한 음절, 이 소리를 실제로 읽을 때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영어 단어 it을 가지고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I, T의 파닉스 발음은 E와 티읕인데요. 이것을 실제로 읽을 때는 결국 디귿 받침이 있는 it으로 읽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음절의 끝소리 규칙 때문입니다. 음절의 끝소리 규칙 예시를 표로 함께 보시면요. 이 받침 끝소리에 있는 것들이 결국 음절의 끝소리 위치에서는 끝소리 발음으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으로만 발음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바로 받침이 키역 받침, 그리고 티읕 받침, 그리고 피읍 받침입니다. 키읔으로 되는 파닉스에는 K와 그리고 X, CK, 그리고 티읕으로 발음되는 것은 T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읍으로 발음되는 것은 P가 있는데요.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단어들은 끝소리 발음으로 왔을 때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북 같은 책도 원래 키읔 받침으로 끝소리가 됐을 때 기역으로 발음이 되고요. 그리고 cat, 고양이도 음절의 끝소리 밑으로 왔을 때는 cat으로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 map, 이것도 음절의 끝소리로 왔을 때는 map으로, 비읍으로 읽을 수 있는데요. 제가 바로 전에 L과 M과 N이 아닌 자음이 맨 끝에 나오는 단어들은 을을 붙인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적용되는 K로 끝나는 단어나 T로 끝나는 단어들, P로 끝나는 단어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의가 들어가지 않고 자연스럽게 모음 밑으로 끝소리로 들어가는 경우들을 볼 수 있어요. 이 표에 있는 X를 제외한 K와 CK, T, P 이 네 가지 단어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X 같은 경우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맨 뒤에서 되는 게 아니라 앞에서 됩니다. 그래서 제외하고 자, K, CK, T, P에 있는 단어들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Book, Black, cat, map. 원래는 으를 넣어서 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문장의 위치에 따라서 이 단어들은 음절의 끝소리 밑으로 읽을 수가 있기 때문에 book, black, cat, map 이렇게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K로 끝나는 키읔 파닉스 발음, T로 끝나는 티읕 파닉스 발음, P로 끝나는 피읍 파닉스 단어들은 좀 특별합니다. 문장의 위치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요. 문장의 앞이나 중간에 이런 단어들이 나올 경우는 음절의 끝소리 위치로 가기 때문에 음절의 끝소리 규칙 적용을 받지만 문장의 끝에 나왔을 경우에는 또는 단어 그 자체로 하나로만 읽었을 때는 으를 넣어서 읽을 수 있는 특별한 단어들입니다. 바로 그 이유는 K, CK, T, P로 끝나는 이 단어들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적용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으를 넣을 때가 있고 으를 넣지 않고 음절의 끝소리로 들어갈 때가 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T로 끝나는 단어에서 뚜렷하게 나타난 현상인데요. Cat, 고양이라고 하는 단어를 표를 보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예시문에 보시면 The cat doesn't like dogs. 이때 보시면 cat이 문장의 가운데 중간에 나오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T 발음이 음절의 끝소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cat으로만 발음이 됩니다. 다른 예로 만약에 나는 그 고양이를 좋아한다. I like the cat 라고 했을 때는 이 cat가 문장의 끝에 나오기 때문에 cat로 읽을 수 있습니다. 포인트 6에서는 L, LL이 리을, 리을로 소리 날 때가 있고 리을로 소리 날 때가 있는데 언제 리을, 리을로 소리가 나고 언제 리을로 소리가 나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이 워크북을 풀 때 선생님, 이 L은 왜 리을, 리을로 소리가 나죠? 선생님 왜 이때는 그냥 리을로만 소리가 나죠? 이렇게 질문을 해오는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학생들에게 쉽게 알려줄 수 있을까 연구를 했고요. 그 연구 결과를 같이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 LL이 리을 리을로 소리가 날 때를 알아보겠습니다. L이 맨 앞에 오지 않고 L 또는 LL 다음에 모음이 나올 경우에 리을 리을로 소리가 납니다. umbrella라고 하는 우산 단어에서는 LL 다음에 모음 A가 나왔고요. elephant, 코끼리라고 하는 단어에서는 L 다음에 모음 E가 나왔습니다. 이때 LL 그리고 L이 리을 리을로 소리가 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L이 맨 앞에 오지 않고 L 또는 LL 다음에 모음의 역할을 하는 Y, ER, IR, UR, OR이 나올 경우에도 리을 리을로 소리가 납니다. really라고 하는 단어, 정말 진짜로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LL 다음에 모음의 역할을 하는 Y가 나왔고 이 Y가 한국말로 하면 E 발음이 됐습니다. 그리고 ruler라고 하는 자를 뜻하는 단어에서는 L 다음에 모음의 역할을 하는 ER이 나왔고 이 ER은 한국말로 하면 어에 해당되는 모음의 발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L 또는 LL이 리을 소리가 날 때를 알아볼 텐데요. 먼저 L이 단어의 맨 앞에 나올 경우에는 L이 리을 소리가 납니다. 예를 들어서 love라고 하는 단어와 lion이라고 하는 사자를 뜻한 단어를 보시면 L이 맨 앞에, 단어의 맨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때는 그냥 리을로만 소리가 나게 됩니다. 또 L이 단어의 맨 뒤에 나올 경우에도 L은 리을 소리가 나는데요. school이라고 하는 단어에서는 L이 맨 뒤에 나왔고 그리고 well이라고 하는 단어에서도 LL이 맨 뒤에 나왔습니다. 이때 리을 소리만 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L 또는 LL 다음에 자음이 나올 경우에 리을 소리가 납니다. 실버에서는 L 다음에 V가 나왔고요. wheelchair에서는 L 다음에 CH가 나왔습니다. 역시 자음이 나왔는데요. 이때 리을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L 또는 LL 다음에 모음이 나오더라도 그 모음이 묵음이라면 리을 소리만 납니다. 예를 들어서 smile을 보시면 L 다음에 E가 나왔고요. 애플이라고 하는 단어에서도 L 다음에 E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E가 묵음이기 때문에 L은 리을 소리만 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블렌딩 6가지에 대해서 모두 공부를 해보셨고요. 앞으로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파닉스의 규칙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표적인 파닉스 규칙들이 블렌딩을 하실 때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K와 N이 나오게 되면 앞에 나오는 K는 묵음이 된다. 예를 들어서 이 칼이라고 하는 knife도 KNIFE 라고 하지만 읽을 때는 K가 묵음이 되고요. KNOW, know, 알다, 이런 동사도 K가 묵음이 돼서 know로 읽게 되죠. 이런 대표적인 파닉스 규칙들을 알게 된다면 파닉스를 워크북을 풀 때나 그리고 읽을 때, 단어를 읽을 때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들어서 대표적인 파닉스 규칙들을 다음 강의 때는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